퍼플햄머 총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거의 두 달 넘게 썼죠. 지금 거의 두 달 넘게 사용을 하고 음, 해본 결과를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요. 아, 눈 나와야 돼. 지금 라인 같은 경우는 최대한 타이트하게 센터에 붙여서 치는 라인이에요. 왜냐면은 사이드 쪽이 이때가 튕겼나 밀리거나 아무튼 그랬거든요. 여기가 최대한 가운데 오일을 사용해가지고 어, 사이드 쪽을 안 보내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한 여섯 쪽 안, 바깥쪽으로는 아예 안 보낸다. 거기는 그냥 없는 낭떠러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치는 거예요. 자, 자, 눈 나와요. 그쵸? 딱 여섯, 일곱 쪽. 자, 일곱 쪽. 거의 일곱 쪽, 여덟 쪽에서 이렇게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왜냐면 센터를, 센터에 올이 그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근데 사이드 쪽이 이때 튕겼나 밀렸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타이트한 거죠. 각이. 어, 잘했다. 각이 굉장히 타이트한 겁니다. 보시면은 각이 타이트하다 안 타이트하다를 어떻게 여러분은 확인하시면 되냐면은, 내가 놓는 지점, 공을 놓는 지점, 여러분, 공을 놓는 지점하고, 자, 공을 놓는 지점 여기죠? 공을 놓는 지점하고 저 에임 스팟이 얼마나 차이 나느냐, 그게 이제 얼마나 타이트하냐 안 타이트하냐. 지금 와, 어이, 엄청 타이트한데 놓는 지점이 어디야? 이십 쪽에서 이십 한 오, 이십오 쪽, 이십사 쪽? 거기서 몇 쪽을 지나가냐? 열, 열여섯 쪽, 열일곱 쪽, 열일곱 쪽, 이렇게 열일곱에서 이십사, 그럼 일곱 쪽 차이네, 그쵸? 열일곱 쪽, 이십사 쪽, 이십사 쪽에서 열일곱 쪽, 일곱 쪽 차이잖아요. 그러면 그 타이트 각이 일곱 쪽 차이라는 건데, 그럼 굉장히 타이트한 거예요. 일곱 쪽이면. 보통 제가 쓰는 라인이 열다섯 쪽 정도 쓰거든요. 열다섯 쪽에서 스무 쪽. 그 공을 놓는 자리에서 에임 스팟까지의 그 차이가 보통 한 열다섯 쪽에서 스무 쪽, 벌려칠 때는 스무 쪽, 그렇게 되는 건데, 이거 굉장히 타이트한 겁니다. 오케이. 어, 좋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센터를 칠 때, 그러니까 퍼플해머의 장점을 일단 말해줄게요. 바-, 장점을 말하자면은 마찰력이 셉니다. 마찰력이 세고 우레탄 볼 중에 코어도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코어도 다른 볼보다 조금 더 있는 편이고 마찰도 셉니다. 본연의 마찰도 세고 코어도 있는 편이에요. 그냥, 그냥 우레탄 중에 가장 센 볼이라고 보면 돼요. 내가 볼 때는 우레탄 중에 가장 센 볼이다, 음, 라고 일단은 말할 수 있어요. 요런 밑에 자리에서 쓰기가, 봐봐요. 요런 밑에 자리를 쓰잖아요. 요렇게 되면은 거의 얇게 들어가요. reactive 볼이 아닌 이상 우레탄은 여기서 이렇게 확 돌아오질 않는데, 음, 딱 들어가죠. 그러니까 저게 마찰이 굉장히 세요. 어, 오일을 이겨내는 마찰이 꽤 세다. 자, 여기까지 이거는 그냥 엔트리 볼이에요. 이 라인을 쓰는 거는 거의 엔트리 볼. 여기서 지금 여기서 이제 돌아온다라는 거는 거의 그냥 엔트리 볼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아, 엔트리가 아니라 그냥 reactive 볼. 음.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확인해야 할 점은, 일단 일반적인 우레탄은 저렇게 가운데 라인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가운데 라인을 쓰면은 밀립니다. 그리고 뭐 돌아오지도 않고, 음, 확실하게 밀리는데, 저런 가운데 라인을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일단은 우레탄 치고 코어도 어느 정도 강하고, 코어도 어느 정도 강하고, 그 다음에 마찰도 좀 강한 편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가운데 라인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어, 사이드 라인을 쓰는 경우를 한번 봅시다. 또 다른 저 나인핀 대회였는데, 요거 로마 패턴이에요, 여러분. 로마 패턴은 가운데를 리버스 패턴이라서 가운데를 못 쓰고 사이드 쪽에 기름이 있어가지고 사이드 쪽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대 끼시는 분들은 아마 사이드 쪽을 쓰시면은 좀 밀릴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알피엠이 있어야지 사이드를 쓸 수 있다. 그런 이제 패턴이에요. 자, 저렇게 사이드 쪽을 거의 뭐 두 쪽, 세 쪽까지 그냥 보내시면 돼요. 가죠? 어차피 나인핀이기 때문에. 자, 두 쪽, 세 쪽까지 보내면 저렇게 간다. 근데 말했듯이, 말했듯이 저렇게 핀이 하나씩 남죠. 살짝 짝짝이였던 것 같거든요. 자, 보냈어요? 자, 보냈죠? 거의 세 쪽, 네 쪽까지 보냈죠? 아, 이거 벌써 죽었네. 아니다. 좀 덜 보내. 오케이, 가-, 잘 보냈는데 미리 나갔네. 조금 미리 나갔어. 조금 미리 나가가지고 비피가 좀 당겨져가지고 튕겼다. 사이드 쪽. 그 타이트하죠. 여기도 굉장히 타이트해요, 여러분. 우레탄은 무조건 타이트하게 쳐야 돼요. 여기도 오른쪽에서, 굉장히 오른쪽에서 쳐가지고 내려놓는 지점이 거의 뭐 열 쪽? 그쵸? 열 쪽? 열 쪽에서 나가지고 네 쪽까지, 어, 세 쪽, 네 쪽까지, 거의 이것도 거의 그러니까 일곱 쪽, 여섯 쪽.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거의 사이드까지 보내서, 아이고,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밀렸네. 너무 밀렸어. 너무, 너무 타이트했나? 또 요거는 이제 여기보다 내려왔죠. 얘 짝짝이었던 것 같아. 여기가 좀 튕겨 더 돌아가지고 오른쪽하고 왼쪽 차이가 나죠. 왼쪽엔 좀 내려와서 치죠, 여러분. 그래도 브레이크 포인트는 한 네 쪽, 세 쪽, 네 쪽, 세 쪽까지 보냈네. 세 쪽, 세 쪽, 네 쪽까지.
자, 이렇게 사이드, 사이드를, 사이드 쪽을 쓸 때는 여러분 확실하게 보내줘야 됩니다. 어정쩡하게 덜 보내서 한 일곱 쪽, 뭐 여덟 쪽 그 안쪽으로 보낸다 그러면 튕겨버려요. 이런 레인 같은 경우는. 근데 확실하게, 그러니까 다섯 쪽 바깥쪽으로, 어, 보내줘야 돼요. 보냈죠? 어, 잘 갔죠? 어, 근데 저렇게 잘 갔는데도 핀이 저렇게 조금 이렇게 남는 게 좀 아쉽죠. 또 타이트한 스타일에 여기 밀린다고 그래. 밀리, 밀리니까 아하, 잘했어요. 자, 아까 여기 첫 한 두 번 정도 밀렸거든요. 밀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기름이 많기 때문에 더 타이트하게 한두 쪽 올라왔나 아니면은 뭐 비피를 살짝 당기든가 그런 방법을 써서 지금 핀이 나가게 한 거예요. 근데 내려와서 치는 게 더 어려워요, 여러분. 저는 타이, 차라리 타이트하게 그냥 일 대일이나 이렇게 치는 게 나은데 내려와서 요만큼만 보낸다, 이게 제일 어려운 겁니다. 지금 왼쪽에서 치는 라인이 더 어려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냥 이 라인을 치잖아요. 거터날 확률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보내야 되거든. 여기서 좀 더 보낸다, 힘을 좀 더 준다 그러면은 거터가 돼요. 잘 보냈다. 아, 튕겼네요, 살짝. 오케이. 그래도 잘 보내. 살짝 튕길 뻔했어요. 여기는 밀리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원래 요런, 요런 패턴이에요, 로마가. 어, 이렇게 보내야 돼요. 완전 타이트한 라인. 근데 사실 이렇게 치면은 이게 나인핀이라서 그렇지, 만약에 올핀이다 그러면 이제 골치 썩는 거야. 저기서 텐핀이 저렇게 안 나가면은 음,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살짝 공을 까든가 해야 돼. 저 라인에서, 어, 텐핀이 계속 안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왜냐면 지금 최대한 타이트하게 쓰고 있는데, 각은 최대한 타이트하게 쓰고 있는데 저희가 안 나간다. 그럼 공을 살짝 까든가 뭐 공을 바꾸든가 해야지 텐핀을, 원래 올핀이라면 해결을 해야 되니까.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우레탄 퍼플 햄머라고 해서 저 지금 텐핀 안 나간 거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었어요. 여기는 왜 나가냐? 여기는 각을 봐봐요. 자, 왼쪽은 돌죠? 오, 오른쪽에 봐봐요. 오른쪽에 밀리지 않아요. 오른쪽처럼 치면은 이렇게 됐으면은 밀렸어야 돼. 그쵸? 근데 돌아오잖아요. 그쵸? 돌아오죠. 각이 좀 더, 어, 입사각이 좀 더 크기 때문에 텐핀이 나가는 겁니다. 입사각이 너무 얇으면은 텐핀이 서요. 근데 여기는 왼쪽보다, 오른쪽보다 입사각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저렇게 텐핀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은 안 나가죠. 그럼 봐봐. 자, 여기 놓는 자리가 이렇게 타이트, 정말 더 타이트하게 일 대일로 치려면 칠 수도 있는데, 음, 더 타이트하게 한두 쪽 올라와도, 한쪽, 한쪽에서 두 쪽 정도 올라와도 내가 볼 때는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살짝 튕길 수가 있지. 근데 오일이 여기는 좀 많으니까.
어, 줘봐 여러분, 저렇게 아슬아슬하게 지금 몇 쪽까지, 몇 쪽까지 보낸 거, 거의 두 쪽까지 보냈잖아. 거의 두 쪽까지, 두 쪽까지 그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보내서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 라인 쓰기가. 얘는 좀 어렵지. 그러니까 우레탄 쓰기가 이 패턴 자체가 어려워요, 여러분. 이 패턴 자체가 좀 어려운 패턴인데, 일단 사이드 쪽은 어쨌든 요렇게 두 쪽, 세 쪽, 네 쪽, 다섯 쪽, 그 정도의 비피를 잡고 보내서 써야 된다. 우레탄 같은 경우는. 퍼플햄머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그 전에 써본 게 뭐 일단은 가장 많이 쓴 게 뭐냐, 피치블랙이니까 피치블랙하고 비교를 해드리면은 피치블랙보다 세요. 음, 여태까지 제가 본 그, 본 우레탄 중에서는 가장 셉니다. 가장 센 볼이고, 어, 세다는 건 여러분 두 가지를 있는데, 볼의 특성상 코어가 센 거, 코어가 센 것과 두 번째 마찰이 센 거, 표면 볼의 이 마찰, 이 볼의 이 마찰이 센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이 퍼플햄머 같은 경우는 둘 다 셉니다. 퍼플햄머 같은 경우는 일단 기존에 쓰던 우레탄들의 단점, 핀이 잘 안 나간다. 어, 핀이 잘 안 나가고 입사각이 너무, 입사각이 작기 때문에 핀이 안 나가는 거거든요. 우레탄이. 아까 말했듯이 입사각이 작으면은 핀이 칠 번이나 십 핀이 남는 건데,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할 수가 있어요. 입사각을 조금 내려와서 좀 벌려쳐도, 어, 돌아올 수 있는 일반적인 하우스 패턴에서는 입사각을 좀 더 벌려치면 여러분 돌아옵니다. 그게. 그러기 때문에 일반적인 패턴에서도 쓸만하다. 어, 사실 피치블랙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패턴에서 쓰면은, 어, 힘들어요. 아까 말했듯이 입사각이 작기 때문에 핀이 자꾸 남는단 말이에요. 퍼플햄머의 장점을 하나 말씀드려요. 장점 먼저 첫 번째, 음, 모든 그냥 패턴에서 그냥 무난히 쓸 수가 있어요. 무난히, 그냥 무난히 한 이백 점을 치기에 좋아요. 백팔십 점에서 이백이십 점 정도, 백팔십에서 이백이십 점 정도 그냥 무난히 칠 수 있는 볼이다. 어느 패턴에서나 그냥 대, 어느 정도 그냥 볼에 그런 고민하지 않고 그냥 무난히 쓸 수 있는 공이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은 피치블랙 같은 경우나 뭐 그런 경우는 그냥 무난히 이백 점을 치기에는 좀 어려운 볼이거든요. 무난히 이백 점을 치기는 어려워요. 막 백칠십칠 제도 있고 백팔십칠 제도 있고 막 그런데, 퍼플햄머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그냥 뭐 백팔십에서 이백이십 사이는 그냥 무난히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뭐 그냥 아예 까다로운 패턴이 아니고서는 무난히 그렇게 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우레탄이기 때문에 볼에 대한 수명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새 볼을 사면은 그 볼을 사가지고 뭐 보통 뭐 한 오십 게임 지나면 볼이 죽어가지고 볼 아끼는 사람도 있거든요. 새 볼을 사면은 많이 안 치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없어지죠. 퍼플햄머 같은 경우는 우레탄이기 때문에 또 기름을 먹으면 먹을수록 내가 볼 땐 조금 더 괜찮아지는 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아무렇게나 연습용으로, 연습용으로 그냥 하루에 열 게임이든 이십 게임이든 삼십 게임이든 그렇게, 어, 쳐도 부담이 안 가는 볼이다. 리액티브 볼하고 비교를 한다. 만약에 리액티브 볼하고 비교를 한다고 치면은 약간 제 베놈 있죠, 베놈. 베놈하고 어쩔 때는 마찰이 비슷하고 어쩔 때는 베놈보다 좀 세고 그래요. 근데 지금 기름을 먹어서, 어, 지금 베놈하고 뭐 비슷하거나 뭐 약간 그 미드볼 라인에 약간 걸쳐 있는데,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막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퍼플햄머가 짱이다. 퍼플햄머가 뭐, 야, 딴 볼 살 필요 없다. 퍼플햄머만 사면. 지금 제가 말한 것도 어느 정도 이, 어, 이 주장에 맞습니다. 왜냐면은 그냥 범용적으로 그냥 쓸 수 있다고 제가 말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말했듯이, 제가 말했듯이 백팔십에서 이백이십 정도 무난히 낼 수 있죠. 근데 이백사십, 이백오십, 이백육십 점 이상을 내야 되는 시합이나 중요한 뭐 돈 내기, 오바리, 그 다음에 뭐 볼 시합 이런 데서 만약에 이걸 쓴다. 아까 같은 특별한 그 레인 패턴에서는 당연히 써야 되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하우스 패턴에서 얘랑 나랑 오바리를 한다. 근데 그러면 나는 퍼플햄머를 안 쓸 것 같아. 어, 뭐 시합이다. 어, 올핀 시합이다. 나인핀이 아니고 올핀 시합이다. 그러면 나는 안 쓸 것 같아. 음, 다른 사람들은 이백팔십 점, 뭐 이칠구, 이십육대, 이십오대를 쳐서, 어, 상금을 먹는데 이 퍼플햄머로는 무난하게 이백오십 점 이상을 치기는 힘들어요. 아까 말했듯이 그렇게 핀이 한 번씩 쓰기 때문에. 핀이 두 번만 쓰면은 여러분 이백오십 점 됩니다. 음, 핀이 한 번 쓰면 이십칠대고요. 그 다음에 연달아서 쓰면은 이십육대고, 띄어서 한 번 한 번씩 두 번만 쓰면은 이십오대예요. 그러면은 급한 일 등 못해요. 어느 시합에 가건 이십오대는 못, 이, 이, 최소한 이십육대나 이십칠대를 쳐야지, 어, 뭐, 오바리를 먹든 사이드를 먹든 뭐 순위권에 있는 건데, 어, 이 퍼플햄머로는 그런 점수를 치기는 조금 힘들어요. 한 번씩 이렇게 핀이 쓰거든. 자, 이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 전문가가 있어요, 여러분. 전문가. 제가 전문가한테 물어봤어요. 제가 방송 중에 전문가가 들어왔거든요. 한번 보시죠, 여러분.